할렐루야. 사월 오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 장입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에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을 참 고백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마른 관음을 주 위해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열왕기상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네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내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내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가 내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 그들이 내게 나아왔느니라. 바울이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 나를 영접함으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를 무죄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함께 읽습니다. 아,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십 년이라 헤브론에서 칠 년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다스렸더라. 함께 읽습니다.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왕위에 앉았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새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다윗의 유언이죠. 일 절에 보면 어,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했고요. 솔로몬에게 유언합니다. 아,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의 길로 가게 되었도다. 아, 우리가 어, 누구나 이제 죽음은 피할 수가 없죠. 세상 모든 사람이 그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 있지요. 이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그래서 우리가 누구나 가는 그 길로 가기 때문에 지금을, 현재를 잘 살아야 되는 거죠. 잘 살아야 된다는 것을 사람들이 오해하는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냥 돈만 벌면서 열심히만 살면 잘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믿음으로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가는 그 길로 갔을 때, 모든 사람이 가는 그 길로 갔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다. 어, 여러분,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이야기처럼 자기를 위하여 큰 곡간을, 창고를 지었지만 자기의 영혼을 위하여 아무것도 준비하지 못한 것을 기억하면서 어, 또 우리가 믿음으로 지금을 사는가를 점검을 해봐야 합니다. 또한 그렇다고 죽음이 두려운 것은 아니고 어, 죽음은 또 새로운 시작이고 출발입니다. 어, 육신의 장막은 허물어지지만 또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어, 새롭게 출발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고 우리도 그 부활의 열매로 함께 참여할 것이다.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어, 용사 다윗 왕도 어, 이제 그 마지막 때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그 길로 가는 길을 지금 마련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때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뭘 부탁하고 싶습니까? 어, 재산 물려준 거 잘 지켜라. 어, 너 그 건물 잘 지켜라. 이런 거 물려주고 싶으세요? 아니면 다윗은 오늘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명령을 잘 지켜서 그를 잘 섬겨라. 우리의 마지막 때에 여러분, 마지막에 하는 유언이 가장 진실된 발언입니다. 그래서 원래 그 유서를 쓸 때가 가장 진실된 마음이라 그러잖아요. 어, 여러분들이 마지막 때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하는 마, 말이 가장 진실된 말입니다. 어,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힘써서 지키라. 다윗은 마지막에 하는 말이 그 말이었습니다.
어, 우리도 어, 우리의 자녀들에게 또 우리의 후손들에게 내 마지막 유언은 어, 예수 잘 믿어라, 예수님의 좋은 제자가 되거라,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고 힘써서 믿음으로 살아라. 어, 우리의 가장 마지막에 진실된 고백이 또 이러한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 이 절에 보면 어, 너는 힘써서 대장부가 되고, 어, 대장부가 된다는 말은 이제는 어, 홀로 어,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아버지가 죽으니 너는 홀로 이제 힘써서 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대장부가 되라. 아버지들이 그런 말을 하잖아요. 우리 어린 아들들한테 너 이제 사내 아이야. 이제 힘써서 이제 너 혼자 하고. 그러니까 이 말은 이제 어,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결정하고 또 성숙한 사람이 되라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해하는 성숙한 사람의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제가 이해하는, 여러 다른 분들은 다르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아는 성숙한 사람의 특징은 불평을 잘 하지 않는 거예요. 자꾸 누구 탓하는 사람들은 성숙한 사람이 아닙니다. 이건 아빠 탓이다. 이건 엄마 탓이다. 이건 부모 탓이다. 이건 남편 탓이다. 이건 아내 탓이다. 이건 아이들 탓이다. 이건 누구 권사 탓이다. 이건 누구 탓이다. 이런 거는 여러분 성숙한 사람의 특징이 아닙니다. 자기가 책임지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선택하고 자기 스스로 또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성숙한 사람인데 그걸 하기 싫으니까 자꾸 누구 탓을 하는 거죠. 어, 여러분 아이들이 컸으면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결정해야지, 커서도 계속 어, 부모를 의지하고 커서도 계속 부모 탓을 한다면 그 아이는 언제 자라겠습니까? 어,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삶에서 성숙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 우리가 스스로 내가 한 선택에 대해서 책임질 수 있고 내가 선택, 내가 한 것에 대해서 또 거기에 대해서 어떤 면에서 보면 어, 올바로 선택하고 바르게 판단하고 거기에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것이 되어야 되는데, 자꾸 누구 탓하는 것은 어, 이거는 어, 제가 볼 때는 어, 성숙하지 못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어, 이런 사람이랑 살면 피곤해요, 여러분. 이런 사람이랑 친구가 돼도 피곤합니다. 자꾸 누구 탓을 하는 거죠. 에, 솔로몬 왕, 왕으로서 이제 누구 탓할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도 안 계시고 최종 결정권자입니다. 왕으로서 최고 통치자로서 누구 탓할 게 아니라 내가 이 민족을, 이 백성을 이끌어가야 되는 것이죠.
삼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어, 여러분, 세상의 법만 잘 지켜도 문제될 것 하나도 없습니다. 어, 법은 최소한의 도덕입니다. 법은 어, 여러분 우리의 양심보다 아래에 있어요. 최소한의 도덕입니다. 이 법만 잘 지켜도 인생에서 문제될 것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법은 이 양심, 세상 법보다 우위에 있는 우리의 양심, 그거보다 우위에 있는 하나님의 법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면 여러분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하는 것이죠. 어, 여러분 세상에 지금 문제되고 있는 것들 보세요. 다 법을 안 지켜서 그런 겁니다. 우리 주위에서 또는 뭐 우리 삶에서도 뭐 하다 못해서 뭐 교통법규라도 내가 안 지키니까 문제가 되는 건데, 이것을 넘어서는 양심의 법이 있잖아요. 이것은 법보다 더 위에 있는 건데, 하나님의 법, 이 명령을 지키고 그 길로 행하고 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킨다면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것입니다. 근데 가끔 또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어요. 아유, 그건 성경이니까 그렇죠. 목사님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렇게 살려고 힘써야 되는데 그거 안 됩니다 하니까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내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내 생각으로 하나님의 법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어, 우리 생각보다 더 위에 있는 게 하나님의 법이라는 거죠. 아, 말씀드렸죠. 세상의 법보다 위에 있는 게 우리 양심이고 우리 양심보다 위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법이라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힘써서 지키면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할 것이다. 사 절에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이스라엘 왕위가 이어지는 것은 왕들의 순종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다윗 왕이 순종했으니 솔로몬이 왕위를 이어받는 것이고, 솔로몬이 순종하면 그 아들을 이어받는 것이고, 너희가 이스라엘의 왕위를 계속 이어가는 것은 사람의 뜻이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인데, 너와 너희 자손들이 삼가, 삼가한다는 것은 절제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서 진실이 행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위가 끊어지지 않게 하시리라.
북이스라엘은 왕조가 아홉 번 이상 바뀝니다. 스물일곱 명의 왕이 뭐 한 이, 삼 대 하다가 계속 바뀌어요. 근데 남유다는 어쨌든 망할 때까지 한 왕조로 갑니다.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붙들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집안이 잘 되려면 어, 다른 거 없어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어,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고 우리가 진실된 삶을 살고 우리 자녀들이 진실되고 믿음의 삶을 살면 어, 우리가 그렇진 않을 수 있어요. 뭐 크게 세상에서 흔히 말하는 부러워하는 뭐 어떤 뭐 일류대학 나오고 그래서 어떤 뭐 큰 집을 장만하고 큰 사업체를 일으키고 이러지는 못할 수도 있어요. 뭐 그거는 뭐 특별한 재능이니까. 그런데 최소한 어떻다고요? 망하진 않아요. 최소한 망가지지는 않아요. 그 가족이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세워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아니, 하나님의 법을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믿음으로 사는데 어떻게 그 사람이 망가지겠어요? 어떻게 그 가정이 망가지겠어요? 하나님을 그 중심에 모시고 어, 사는 그 집이. 그래서 우리가 헛된 허황된 꿈을 꾸는 게 아니라 에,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가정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서 어, 우리가 살고 우리 자녀들이 살기를 소망하면 그것이 여러분 가장 큰 축복입니다. 다윗 왕이 솔로몬에게 뭐 크게 무엇을 궁전을 지으라, 크게 무슨 성전을, 물론 이제 다윗이 솔로몬에게 때 성전을 짓는 것을 허락했고 뭐 솔로몬이 궁전을 크게 짓고 성전을 크게 짓지만 그걸 부탁한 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라. 대대로 잘 지키라. 너부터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라. 너희 후손들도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라. 다윗 왕이 부탁한 것은 그거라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우리 인생에 이렇게 말년에 보면 우리가 무엇을 따라 살았는지, 우리가 무엇을 중요하게 살았는지가 이렇게 드러납니다. 오 절부터 십 절은 다윗이 <clears throat> 피해야 될 사람들, 제거해야 될 사람들을 말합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두 사령관을 죽였습니다. 넬의 아들 <coughs> 아브넬과 아델의 아들 아마샤.
사울 왕의 군대 장관들인데 이 사람들이 다윗에게 사실은 투항하러 오는 평화협정을 체결하러 왔을 때 다윗이 그들을 만나기로 했는데 만나고 돌아가는 길에 이 요압 군대 장관이 사울 왕의 군대 장관들이 돌아가면 큰 후환이 남을 거다 해서 쫓아가서 죽여버렸어요. 다윗 왕의 뜻을 저버린 거죠. 잔인한 자죠. 그리고 이 사람이 나중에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는데 이제 주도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 왕이 요압은 내게는 충성했으니, 내게는 군대 장관으로 평생 마지막에 반역 같은 걸 했지만 내게는 평생 군대 장관으로 충성했으니 어, 나 때는 놔두지만 너 때는 그를 제거하라. 그가 전쟁의 피를 자기 허리와 자기 신에 묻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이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요압 장군을 솔로몬 왕이 제거합니다. 어, 이런 걸 보면 또 다윗 왕도 굉장히 냉철한 어, 왕이란 걸 알 수 있는데, 어쨌든 솔로몬이 왕이 되는데 어, 반역을 꾀했던 장군으로서 평생 자기와 함께 했지만 솔로몬과는 함께 갈 수 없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칠 절에 보면 마땅히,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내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그는 내가 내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clears throat> 어, 압살롬의 반역 때 다윗 왕이 궁전을 떠나서 도망을 갈 때 어, 길르앗 사람 요단 동편에 있는 바르실래의 아들들이 다윗 왕을 영접하고 그의 에, 그와 그의 신하들의 먹을 것을 내어주고 그에게 어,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다윗 왕이 그걸 기억하는 거죠. 그래서 어, 솔로몬에게 그는 나에게 은혜를 베푼 사람이라 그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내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이 얘기는 뭐냐면 어, 내 신하로 중용하라는 것입니다. 왕과 신하들이 함께 식탁에 참여하잖아요. 그래서 내 신하로 중용하여 쓰라. 어, 은혜를 입은 자들을 또 은혜를 기억하는 다윗 왕을 볼 수 있습니다. 팔 절에 바후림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시므이는 어떤 사람이냐면 다윗 왕이 어 이제 압, 압살롬의 난 때 도망갈 때 도망가는 다윗 왕을 쫓아가면서 저주한 사람입니다. 시므이는 사울의 신하였는데 다윗이 왕권을 잡은 것이 마음에 거슬렸던 것 같아요. 불만을 가지고 있다 다윗 왕이 이제 아들에게 쫓겨나서 도망가니까 그를 쫓아가면서 자기 주인을 배반한 어, 너가 이제 아들에게 배반당하여 쫓겨가는구나 그러면서 말도 못할 모욕을 주었는데, 그때 요압 장군이 올라가서 저 시므이를 죽일까요? 그렇게 했어요. 그때 다윗 왕이 뭐라 했냐면, 놔둬라. 저도 하나님께서 자에게 하고 싶은 말을 하도록 하는 거다. 놔둬라. 그런데 이제 다윗 왕이 환궁할 때, 압살롬의 난이 진압되고 왕궁으로 들어올 때 이 시므이가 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요단, <clears throat> 그가 요단까지 와서 다윗 왕을 영접하면서 목숨을 구걸합니다. 그래서 다윗 왕이 살려주겠노라 어, 그랬는데, 어, 그렇다고 해서 나 때는 저가 살았지만 그가 무죄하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왕을 저주한 자, 저는 언제든지 너를 배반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도 너가 지혜로서 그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알라. 그의 마지막도 백발이 스올로 내려가게 할지라. 그도 제거하라는 것입니다. 어, 소, 솔로몬에게도 다윗 왕의 아들에게도 언제든지 배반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윗 왕이 이제 죽습니다. 그런 걸 보면 다윗 왕이 참 예, 노년에 어떻게 보면 기력도 없는 상태인 것 같지만 중요한 걸 세 가지를 하고 돌아가시죠. 첫째는 예, 솔로몬을 공식적인 왕으로 세우는 작업을 마무리했고요. 두 번째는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지켜야 하고 가까이 하고 그리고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잘 섬기라는 것, 말씀을 잘 지키라는 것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솔로몬의 왕권을 든든히 세우기 위해서 그가 제거해야 될 사람들의 명단을 이렇게 불러주는 것을 봅니다. 다윗 왕이 솔로몬의 왕권을 확실하게 세워주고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 절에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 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십 년이라. 헤브론에서 칠 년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다스렸더라. 다윗 왕이 사십 년을 통치했고요. 칠 년은 남유다 헤브론에서 칠 년을 다스렸고, 그리고 통합 왕국의 수도인 예루살렘으로 옮겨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다윗 왕은 별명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그래서 다윗 왕은 실수도 있었고 또 허물도 있었고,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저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하나님의 뜻을 물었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애썼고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면 회개하기를 그가 진심으로 회개했고, 그래서 하나님 보실 때 이 정도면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어, 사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는 말이 가장 큰 칭찬 아닐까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마음에 흡족한 사람 한 명만 뽑으라고 해보세요. 누가 있을까요? 아마 저는 어, 여러분 마음에 한 명만 뽑으라 해도 그 사람에게서 허물을 찾으려면 얼마나 많이 찾을 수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마음에 흡족한 한 사람이니, 하나님 마음에 합한 한 사람이니 그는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는가. 이것이 다윗 왕 전체에 대한 평가입니다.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들도 어, 우리가 우리의 마지막 평가가, 여러분 그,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느냐는 마지막에 드러납니다. 살아있을 때는 사람들이 다 말 안 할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의 장례식에서 사람들이 말할 겁니다. 그의 마지막 평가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는가? 그의 마지막 평가는 어떤 사람인가? 우리의 마지막에 평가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다윗 왕의 마지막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단, 간절히 당부하는 것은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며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지켜 힘써서 행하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행하든지 형통할 것이며 너의 왕위는 너의 하나님 말씀의 순종에 달려있다. 아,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재판하며 공의를 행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솔로몬에게 일깨워주고 그도 모든 사람이 가는 그 길로 돌아가는 것을 바라봅니다. <clears throat> 우리도 때가 되면 하나님 앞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마지막 당부는 무엇일까? 그리고 우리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 무엇보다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무엇일까를 생각하면서 오늘을 믿음으로 살고 사랑으로 살고 그리고 충성스럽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이니이다. 아멘.